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하늘나라로 부르신다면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어떤 말, 어떤 유언을 남기고 싶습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따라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 죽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은 참 지혜 중에 지혜인 것입니다. 오늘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마지막 말을 남긴 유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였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 너는 굳세고 장부다워야 한다. 그리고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길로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율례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또한 주님께서 전에 나에게 내 자손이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더욱이 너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나에게 한 것, 곧 그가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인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한 일을 알고 있을 것이다. 요압이 그들을 살해함으로써 평화로운 때에 전쟁을 할 때에나 흘릴 피를 흘려서 내 허리띠와 신의 전쟁의 피를 묻히고 말았다. 그러므로 너는 지혜롭게 행동하여 그가 백발이 성성하게 살다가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아라. 그러나 길르앗 사람인 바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서 내 상에서 함께 먹는 식구가 되게 하여라. 그들은 내가 내 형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할 때 나를 영접해 주었다.
또 바후림 출신으로 베냐민 사람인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같이 있다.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가던 날에 나를 심하게 저주하였지만 그가 요단강으로 나를 맞으려고 내려왔을 때 내가 주님을 가리켜 맹세하기를 너를 칼로 죽이지 않겠다 하고 말한 일이 있다. 그러나 너는 그에게 죄가 없다고 여기지 말아라. 너는 지혜로운 사람이니 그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는 잘 알 것이다. 너는 그의 백발에 피를 묻혀 스올로 내려가게 해야 한다. 다윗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다윗성에 안장되었다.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해이다. 헤브론에서 7해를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33해를 다스렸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앉았던 자리에 앉아서 그 왕국을 아주 튼튼하게 세웠다. 아멘. 자, 믿음의 영웅, 민족의 영웅, 하나님의 사람 다윗. 그도 역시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다윗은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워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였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 너는 굳세고 장부다워야 한다. 그랬어요. 먼저 다윗은 자기가 모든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 죽음의 길로 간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죽음의 길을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톨게이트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천국에 가게 됩니다. 또 다윗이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간다는 말씀은 또 하나의 교훈이에요. 그건 우리 모두 또 그 길을 가야 한다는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솔로몬에게도 미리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가게 됐으니 유언을 남기면서 먼저 한 말은 너는 굳세고 장부다워야 한다. 옛 번역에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아마 모든 아버지가 그렇듯이 왠지 다윗이 볼 때 솔로몬은 여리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어떻게 이 왕권을 유지할지, 권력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것이거든요. 어떻게 저렇게 여려서 왕권을 유지할지, 그래서 올바로 지켜나갈 것이 염려스러워서 강하고 담대할 것을 유언하고 있는 거예요. 힘써 대장부가 되는 길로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것이 힘써 대장부 길로 가는 것일까? 이렇게 유언을 남기고 있어요. 3절에 보면 그리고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는 길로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율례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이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말씀하신 대로 곧장 그 길로 가고, 그러니까 주님의 법률과 계명, 율례와 증거를 힘써 지키는 것, 그것이 대장부의 길이고, 그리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무풍지대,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세상적으로 부자 되고 출세하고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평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도 옳은 말씀이기도 하지만 꼭 그거를 말씀하기보다는 여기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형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신앙적 형통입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성공자가 인생의 성공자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길로 행하면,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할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면 더 나아가서 세상적으로도 형통하며 평안하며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어디 그뿐입니까? 자자손손까지 그 영향이 미쳐요. 그래서 4절 말씀에 보면 또한 주님께서 전에 나에게 내 자손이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녀는 부모들의 잔소리에 의해 자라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들의 뒷모습으로 자란다. 그런 말이 있어요. 즉 부모님들이 어떤 모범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자란다는 거예요. 다윗은 솔로몬에게 내 자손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을 곧게 걸어가면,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그 자자손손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다 오를 것이고 다윗의 왕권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자손 대대로 이루어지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뒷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은 자녀들에게 축복이 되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잘 안 되면 반대로 저주가 되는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에게는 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 자녀뿐만 아니라 자자손손에게 행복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하는 모습, 여러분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모습, 여러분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 자자손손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행복한 길을 걷게 하는 그러한 씨를 뿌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그랬어요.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유언의 말 가운데 다윗은요, 그 악한 것들은 제거할 것을, 그리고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는 그 은혜를 갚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더욱이 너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나에게 한 것 곧 그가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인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한 일을 알고 있을 것이다. 요압이 그들을 살해함으로써 평화로운 때 전쟁이나 할 때나 흘릴 피를 흘려서 내 허리띠와 신의 전쟁에 피를 묻히고 말았다. 그러므로 너는 지혜롭게 행동하여 그가 백발이 성성하게 살다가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지 말아라 그랬어요. 요압 장군은 다윗이 귀하게 쓴 그런 장군 가운데 하나이지만 그 성격이 거칠고 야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꼭 흘리지 않아도 될 피를 흘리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대단히 위협이 될 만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를 제거할 것을, 지혜롭게 제거할 것을 유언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도 내 주변에 우리가 신앙적인 위협이 되는 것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있어서 죄되는 것들, 제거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것을 죄의 모습을 철저히 제거하도록 우리 자신도 그렇게 모범을 보여줄 것이며 자녀들도 그렇게 죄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도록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다윗은 은혜에 대해서는 잊지 않도록 또 간곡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7절이에요. 그러나 길르앗 사람인 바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서 내 상에서 함께 먹는 식구가 되게 하여라. 그들은 내가 내 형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할 때 나를 영접해 주었다. 다윗은 그 급박한 상황에서 은혜를 베풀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그 은혜를 잊지 말아라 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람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말은 곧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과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실천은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사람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으로 그것이 실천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이와 같은 신앙 인격을 보여줄 때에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이 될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처럼 이웃의 은혜도 잊지 않는 대장부다운 그런 신앙을 갖추게 될 것이며 자자손손 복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부모의 은혜도 잊지 아니할 것입니다. 스승이나 목회자들이나 주변의 교우들의 은혜를 잊지 아니할 것입니다. 정말 대장부다운 그런 믿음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어떤 유언을 남기고 싶습니까? 오늘 보면 잠언의 말씀으로 유언의 말씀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잠언 3장 1절 이하에 보면 아이들아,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그러면 그것들이 너를 장수하게 하며 해가 갈수록 더욱 평안을 누리게 할 것이다. 인자와 진리를 저버리지 말고 그것을 목에 걸고 다니며 너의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네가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으로도 얼마나 훌륭한 유언이 됩니까?
여러분, 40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영웅이자 민족의 영웅 다윗, 그도 역시 죽게 됩니다. 그것이 10절 이하의 말씀이지요. 다윗은 죽어서 그의 조상과 함께 다윗성에 안장되었다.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해이다. 헤브론에서 7해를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33해를 다스렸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앉았던 자리에 앉아서 그 왕국을 아주 튼튼하게 세웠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살다가 모든 사람이 가는 길, 바로 그 길에 죽음의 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여러분 대장부 신앙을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대장부 신앙, 이 대장부다운 믿음을 유언처럼 자녀들에게 남겨서 여러분의 가문도 믿음으로 축복받는, 든든히 세워가는 자자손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 죽음의 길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유언의 모습도 자녀들에게 남겨줄 것은 재산이 아니고 권력이 아니라 믿음의 전통을 물려주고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을 물려주게 하시고, 그리함으로 우리 자자손손에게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형통의 축복이 날마다 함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평소에 생각해 보셨습니까? 나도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갈 날이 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는 건 지혜입니다. 또한 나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언으로 남길 것인가? 사실은 말로 남긴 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살아온 세월이 자녀들에게 무언의 유언이 된 것이고요. 또 굳이 말로 남긴다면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그들에게 유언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대장부다운 신앙이 자녀들에게 대장부다운 신앙을 물려주고 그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자자손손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